괜시리 오해 때문에 내가 경찰서 갈 만한 일들이 조금 많이 들어와 있으니까 조금 조심하셔야 돼요. 남자분들은 안녕하세요. 월악산 꽃도령입니다. 제가 이제 2021년도 운세에 대해서 이제 GT부터 이렇게 차차차차 하고 있는데요. 자, 2020년도 양띠분들에 대해서 먼저 이야기를 해보면 겉도 없고 속도 없고 맹탕인 그냥 한 해를 지내온 형국이거든요. 그리고 2020년도에는 무언가 모르게 내 뜻대로 내 맘대로 풀려나가지는 않는 운이었어요. 그리고 희한하게 내가 말을 하면은 그거에 대한 오해가 되고 곡해가 돼서 손해를 볼 만한 일들이 조금 많았던 운이거든. 근데 2021년도는 그남이라도 조금 나을 수 있는 운에 들어있어요. 원래 그렇잖아. 인생이란 게 내리막이 있으면 오르막이 있고 오르막이 있으면 내리막이 있지. 2021년도 양띠분들이 어떻게 하고 넘어가면 이분들이 정말 성공했습니다, 정말 대단합니다, 정말 괜찮습니다 하고 넘어갈 수 있냐. 마음은 편안하게, 멘탈은 잡아가며 부처의 마음으로 사람들을 포용해가며 넘어가면 참 괜찮은 한 해가 될 수 있거든요. 이 양띠분들이 보면 직장생활, 또 영업하시는 분들, 사업하시는 분들, 이분들을 먼저 얘기를 하자고. 가장 궁금해하실 부분들이니까. 이분들은 실질적으로 겉으로 표현했을 때 어우 왜 이래 저렇게 위태위태해, 저거 진짜 이거 자칫 잘못하면 이거 쓰러지겠는데 하는 사업들이 실질적인 실속들은 꽉꽉 들어찰 수 있는 운기에 들어있어요. 근데 조금 걱정되는 부분이 뭐냐면 이 직장 생활을 하시는 부분들이 급작스럽게 퇴사하시는 분들, 그 다음에 사업하시는 분들이 급작스럽게 폐업하시는 분들, 이런 부분들이 조금 걱정될 수 있어요. 이 감정에 의해서 무언가를 결정하고 무언가를 행동하지 않으셔야 되는 해라는 거예요. 무슨 소리인지 아시겠어요? 한 번 참을 거 두 번 참고 두 번 참을 거 세 번 참으면 살인도 면한대잖아. 그러니까 조금 조심하고 넘어가자고. 무슨 소리인지 아시겠죠? 그 다음에 인간관계에 있어서는 무언가 내가 말을 할 적에 정확하게 또박또박 옆에 있는 상황까지도 다 설명하면서 해야 돼. 야, 지난번에 말똥이를 만났는데 걔가 나보러 술 먹자 그러더니 나한테 뭐라고 그러더라? 이렇게만 얘기하면 오해가 생기는 거야. 그러니까 뭔 소리냐? 오해야 곡해할 수 있는 부분들이 너무나도 많을 수 있고 말의 다툼, 시비거리들이 조금 생길 수 있으니까 그런 부분들을 조심하고 넘어가시고, 얘기를 하실 것 같으면 차분차분하니 천천히 천천히 모든 것들을 다 얘기해야 된다는 거야. 무슨 소리인지 아시겠죠? 내가 오늘 아침에 집에서 김치찌개에 밥을 비벼 먹고 나와서 너를 만나기 위해 11시에 나왔는데 너가 12시에 반이 넘어서 왔네? 그럼 내가 화가 나겠니 안 나겠니? 이렇게 이야기를 해야 된다는 거야. 무슨 소리인지 이해가시죠? 양띠분들은 조근조근 설명을 해줘야지 이해하기가 쉬우셔. 그리고 이 금전적인 부분들도 여러분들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하시는 부분들이잖아요. 이 금전적인 부분에 있어서 물건을 사는 거에 대해서 혹은 사업을 하는 거에 있어서 계약서를 쓰실 때 하나부터 열까지 꼼꼼하게 이렇게 따져보면서 넘어가야지. 아니 그러면 내가 손해볼 만한 것들이 너무 많아요. 계약 조항에 이런 게 있었어? 하고 넘어갈 부분들이 없지 않아 많다는 거죠. 나는 싱크대를 부시지 않았는데 싱크대를 고쳐주고 나와야 되네? 이럴 만한 일들이 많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조금 조심하고 넘어가셔라. 그 다음에 연애에 있어서는 별 5개짜리 연애야. 2021년도에 내가 호박으로다가 팥죽을 쓴다 그래도 이해를 해, 양해를 해. 근데 결혼에 있어서는 호박으로 내가 호박죽을 써 라고 해도 오해가 생기고 싸움이 생긴다, 다툼이 생긴다. 그러니까 조금 조심하셔야 돼. 그리고 이 양띠분들 2021년도에 가장 조심하셔야 되는 게 뭐냐면 경찰서, 법원, 행정, 뭐 나라에다 돈 갖다 바쳐야 되는 거, 이런 부분에 걱정거리들이 꽤 많이 들어와요. 나는 돈이 없는데 벌금을 내야 돼. 나는 돈이 없는데 세금을 내야 돼. 이럴 만한 부분들이 조금 많이 들어와 있고, 괜시리 오해 때문에 내가 경찰서 갈 만한 일들이 조금 많이 들어와 있으니까 조금 조심하셔야 돼. 남자분들은 특히 여자, 내가 망신, 그러니까 뭐 그런 거 있잖아. 내가 성추행을 하지 않았는데 성추행을 했대. 나는 성폭행을 하지 않았는데 성폭행을 했대. 내가 저 사람을 어떻게 하지 않았는데 그렇게 했대. 이럴 만한 일들이 조금 오해와 이런 부분들이 조금 많으니까 조심하시고, 뭐 요즘도 그런 게 있는지는 모르겠지만 보증 쓰는 거 하지 말아야 됩니다. 아시겠죠? 그러고 넘어가시면 될 것 같아요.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